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한 주의 거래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금요일에는 삼 대 지수가 모두 강하게 상승하여 마무리하긴 했지만 주간으로 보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다우는 주간으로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는 영 점 구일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이번 주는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소매 판매 지수 등 굵직굵직한 경기 지표들이 다수 발표되면서 그때마다 시장을 들었다 놨다 했던 한 주였습니다. 하루 동안에도 이 퍼센트 정도는 가볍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시장이 다이내믹하게 돌아간 일주일이었죠. 전반적으로 마이너스로 주간을 마치기는 했지만 비관적인 경기 지표를 감안한다면 의외로 하방 경직성은 강했습니다. 소비자 물가나 생산자 물가가 발표되었던 날도 장 초반에는 극심한 공포 상태에 빠지기도 했지만 장 후반에는 그걸 거의 다 만회하는 모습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기까지 했죠. 금요일에도 상당히 중요한 경제 지표를 할 수 있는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전월보다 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추정치인 영 점 팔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일 년 만에 십 퍼센트 가깝게 치솟는 등 엄청난 물가 압력에도 불구하고 소매 판매는 위축되지 않았다는 건 두 가지의 상반된 의미를 동시에 시사합니다. 하나는 고용시장이 강력하기 때문에 미국 소비자들이 충분한 수입을 얻고 있고 그로 인해 물가가 올라도 구매 능력이 줄어들지 않았다는 긍정적인 의미고요. 다른 하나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강력한 긴축 정책을 이어갈 수도 있다는 부정적 의미가 동시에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 다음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 예측은 아무래도 다시 울트라 스텝에서 자이언트 스텝으로 옮겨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며칠 전 소비자 물가가 발표되었을 때만 해도 팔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울트라 스텝에 대한 기대가 현재는 반대로 자이언트 스텝 쪽이 훨씬 우세하게 바뀌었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지지한다는 연준 의원들의 발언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일 퍼센트의 극단적인 금리 인상은 연준으로서도 상당한 실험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증명되지 않은 위험한 선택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란 예측이겠죠. 뭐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가 복합적으로 존재하긴 하더라도 여전히 투자 심리는 그다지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 주식의 투자 심리 상태는 반년째 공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육일 처음 공포 상태로 접어들었던 시장은 사월에 아주 잠깐 중립 상태로 들어가긴 했지만 이후 다시 공포 상태로 들어가 현재까지 공포 상태에 머물고 있는데요. 심지어 거의 대부분의 시간이 공포와 극도의 공포를 오고 가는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현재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얼마나 좋지 않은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는 더욱 안 좋은데요. 최근 삼 개월 동안 거의 대부분이 극도의 공포 상태였는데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 이천십팔 년 암호화폐 최악의 시기 그 당시보다도 더 장기간 공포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신호를 보면 두려움을 느끼고 투자를 피하게 됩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대중 동조 심리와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하게 발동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건 원시시대로부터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 유전적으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가장 기본적인 본능입니다. 인간은 혼자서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였기 때문에 다른 개체들과 조직화되어 움직이도록 유전적으로 설계되어 있죠. 또한 과일을 하나 더 얻는 것보다 눈앞에 맹수를 피하는 게 생존에 훨씬 더 유리했기 때문에 위험이 발견되면 우선은 도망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모두가 공포 상황이 오면 함께 도망가는 행동 패턴을 보이는 것이 조금도 이상한 게 아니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투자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극소수라는 사실이죠. 모두가 똑같이 움직이는데 나 역시 모두와 똑같이 행동한다면 당연히 돈을 벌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소수만이 돈을 벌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본다 하더라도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공포 탐욕 지수의 밑부분에 친절하게도 주석이 달려 있는데요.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극심한 공포는 투자자들이 너무 걱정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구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너무 탐욕스러워지면 시장이 조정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투자자들의 감정이 탐욕스러워지고 가격이 오를 때가 오히려 조정이 오는 순간이고 조심해야 할 때란 걸 경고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투자자들이 공포에 빠지고 가격이 하락할 때가 좋은 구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얘기는 전혀 특별한 게 아니죠. 남들이 팔 때 사고 남들이 살 때 팔라는 얘기는 거의 모든 투자 도서에 나오는 뻔한 얘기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다른 사람들과 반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감정에 이끌려 대중과 함께 행동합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감정이 따라잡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는 책으로 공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연애를 책으로 공부할 수 없는 거랑 마찬가지죠. 공부는 지식을 넓히고 경험을 보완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만 그 자체로 실력을 늘려주지는 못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의 경험과 사색이죠. 경험해보고 필요한 부분을 반성하고 그걸 깊이 사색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원칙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결코 일 년, 이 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긴 시간이 필요하죠. 저는 그 과정이 조금 더 수월하도록 그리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도록 약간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것 뿐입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 조금은 힘이 드셨을 수도 있는 한 주간의 내용을 정리해봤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밝고 활기찬 내용을 전달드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주말 맞으시기 바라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